대표님, 본인 소개 좀 해주십시오.
예, 우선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 일산 장항동에서 수경재배를 한 삼십 년 정도 귀농을 해서 하고 있는 아, 최준배라고 합니다.
대표님, 수경재배가 좀 생소합니다. 수경재배란 말이 무슨 말인가요?
에, 지금은 채소류, 소위 이제 채소는 근교농업이죠.
네.
어, 이런 쪽의 시설 채소로 한 팔십 년대부터 이제 비닐하우스 재배를 했는데, 그 수경재배라는 거는 토양에서 채소들이 양분을 빨아서 이렇게 광합성을 통해서 성장을 하는 건데, 토양이 아닌 물에다 그 식물이 필요한 양분을 배합을 해서 어, 자연스럽게 빨아 올릴 수 있도록 하는 일종의 과학영농이라고 하는데, 그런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 양액이라는 건 또 뭘 의미하는 거예요?
양액은 이제 수경재배 그 배양하는 무-, 그, 그 비료를 배합해서 만든 것을 그냥 양액이라고 그래요.
네네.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이 수경재배를 하시기 전에는 무슨 일을 하셨었습니까?
저는 뭐 대학 졸업하고 대기업에서 음. 하다가 내 사업도 하고, 그러다가 오십 세 정도에서 뭔가 새로운 직업을 찾아야 되겠다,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귀농을 하게 됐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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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귀농 과정에서 이 수경재배를 선택한 이유가 있나요?
어, 전문적으로 뭐 수경재배라는 것도 그 당시에 처음 책을 봐서, 어, 그 용어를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새로운 도전을 한다, 음, 이런 생각으로, 어, 했죠. 그 나이에 뭐 오십 살에 새로운 도전을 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었어요.
그러면 수경재배를 통해서 농작물을 생산하면 농작물 가격을 높게 받을 수 있어요?
수경재배라고 해서 반드시 소비자가 더 가격을 쳐준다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음, 네네.
예, 그러니까 상추를 예를 들면은 토경에서 재배하든 수경재배를 하든 그 작물의 특성이 좀 있긴 있지만 그것 때문에 차별화돼서 시장 가격이 형성되지는 않아요.
네. 네. 네네. 네. 그럼 대표님, 그 오백 평 비닐하우스에서 상추를 심었을 때 한 달에 삼백만 원 수익을 얻을 수 있을까요?
어떤 수입이 얼마나 되냐는 거는 내가 어떤 시장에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그게 소비시장에서 결정되는 거지, 그 정도로 해서 또 될 수도 있고 더 나올 수도 있고 때로는 뭐 모자랄 수도 있고 그래요.
음, 음, 네네네네. 네네. 네. 그럼 수경재배로 생산한 농산물은 판로를 어떻게 확보해요?
판로를 확보한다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얘기인데 어떤 유통의 개념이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그런 시장을 어떻게 저 내가 캐치를 해가지고 접근하느냐, 어, 따르고, 그 다음에 이제 대형마트나 이런 데는 다 구매 계약을 통해서 결정하기 때문에 처음 들어오는 사람들이 거기에 쉽게 접근하기는 어렵죠.
네.
그래서 이제 우리 지역에서는 그 로컬 푸드라는 거를 농협에서 어, 매장을 일곱 개 정도 지금 하고 있고 또 지역 농협에서 하고 있으니까 그런 쪽에는 조합원들은 누구나 출하할 수 있는 조건이 되니까 그런 쪽을 초기에는 저 시작하는 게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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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대표님, 여기서 수경재배가 토경재배보다 좋은 점과 좀 나쁜 점, 이렇게 좀 간략하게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죠.
일단은 노동력에서 수경재배는 베드 재배니까 그러니까 작업 환경이 좀 좋고, 그 얘기는 요즘 외국인 근로자 아니면 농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네. 네네네.
그래서 그 외국인 근로자들도 보면은 농업 환경이 어느 정도인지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어, 선택을 해요.
네네. 네네.
이제 그래서 그 시설을 갖춰놓고 나면 그 작업 환경이 좋고, 그 다음에 토경재배는 늘 하나 잡기 끝내고 밭을 갈고 씨 뿌리고 뭐 이렇게 되니까 그 회전이 좀 늦죠.
네. 네.
근데 베드는 베드 간단하게 걷어내고 다시 새로운 작물을 또 투입하고 뭐 이렇게 하니까 소위 가성비 쪽에서 굉장히 높다고 할 수 있죠.
그러면 대표님께서 주로 재배하는 수경재배 작물은 어떤 게 있어요?
어, 나는 과거에는 이제 상추나 이런 거를 했는데 그동안 이제 시장의 변화가 있었잖아요.
네. 네네.
샐러드 쪽에 젊은 세대들이 좋아하니까.
네. 네.
그래서 저는 일본에서 벤치마킹을 통해 가지고 베이비 채소를 국내에서 아마 처음 했다고 내가 생각을 해요.
네네.
한 이십 년 전에.
네네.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틈새 아이템인데 일종의 틈새 시장에.
네네. 네네.
그래서 그것도 초기에는 뭐 한 삼 년 정도 고생을 했어요.
음. 그럼 대표님께서는 지금 재배하는 면적하고 한 연매출은 어느 정도 나오고 있습니까?
재배는 지금 육백 평, 예, 사연동으로 그 정도고, 연매출은 요즘 뭐 경기가 굉장히 침체돼서, 어, 많이 줄긴 했지만 정상적으로 했을 때 연매출을 한 삼억 정도 했어요.
네. 네, 네, 네.
굉장히 높은 소득이에요.
육백 평에서 삼억이면 상당히 많이 소득을 올리셨네요.
그러면, 예, 틈새 시장이니까.
네. 그러면 대표님, 육백 평 전체가 다 비닐하우스인가요?
예, 다 비닐하우스죠.
그러면 그 육백 평 비닐하우스의 시설비는 얼마 정도 들까요?
그래서 지금 하려면 한 삼억 정도? 오십만 원 평당 정도?
음,
어, 요즘 자재값도 좀 비싸지고 그래서. 어.
네. 그럼 대표님께서 그 육백 평에서 삼억 정도의 매출을 올리신 그 뭐 비결 같은 거 있으면 소개 하나 해주시죠.
어차피 가격은 경쟁력이 나만 가지고 있다.
네.
그러면 내가 수-, 소비자 가격을 결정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경쟁자가 없었기 때문에 나만의 가격을 갖고 그렇게 유지를 했고, 지금도 그 부분은 굉장히, 예, 탄탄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요.
네. 네.
어떻게 그 틈새 시장이라는 걸 아셨고 다른 경쟁자가 왜 진입을 안 했다고 생각하세요?
대개 이제 농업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보수적이에요. 변화를 안 주려고 그러죠.
네네.
예, 저는 이제 그런 점을 잘 활용을 했고. 그래서, 그리고 샐러드라는 게 이제 고령 세대가 좋아하는 레시피가 아니거든요.
네네.
그런 거를. 그래서 나는 이제 일본도 자주 가서 벤치마킹도 하고 그러면서, 아, 일본에서 이게 유행이 되기 시작하면은 우리나라도 조만간 아, 그렇게 변화갈 거다.
음, 네. 네.
그래서 나름대로 모험을 해가지고 시작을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이렇게 사업도 다 마찬가지라고 그래요.
네.
그런 도전과 모험 정신이 없으면은 할 수가 없어요.
네. 그 대표님께서는 앞으로 이 수경재배의 전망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세요?
농촌 노동 인력의 그 변화도 문제가 있고, 또 지금 농업을 하고자 하는 사람도 누가 귀농해서 쭈그리고 갖고 일하려고 그러겠어요? 힘들어서. 그래서 이제 농업이라는 게 농사가 아니고 농업이라는 거는 이제 경영의 개념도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 이건 이제 과학 영농이고, 그래서 이제 좀 공부도 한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도, 젊은 사람들도 수경재배로 많이 전환하고, 그 다음에 수경재배로 할 수 있는 품목들이 굉장히 다양해졌어요.
네네.
나는 잡채를 하겠지만 뭐 과채류, 뭐 화해 이런 것도 다 이제 수경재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경재배에 대한 농촌 환경은 많이 개선되고 있죠.
대표님 때 육백 평 정도 비닐하우스 재배하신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그 육백 평 비닐하우스를 관리하는 인원은 몇 명 정도 돼요?
글쎄요, 그것도 딱 해서 뭐 그건 육백 평에 몇 명이 필요하다 딱 이렇게 저, 규정하기 좀 어렵긴 해요.
네. 네, 네.
뭐 저 같은 경우는 그 외국인 두 명만 가지고 저런 시스템화 시켜서 이렇게 하고 있고, 뭐 과채류나 이렇게 그런 데는 좀 더 많은 인원이 필요할 수도 있고 그래요.
네. 아, 예, 예. 음. 육백 평에 한 두 명 정도 인원이 투입된다 그러면 그 토경 재배에 비해서도 훨씬 더 생산성이 높은 건가요?
예. 어, 그럼요. 이거를 토경 재배를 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예, 할 수 있다 하더라도 한 다섯 명 정도는 인력이 필요하겠죠.
네, 네, 네. 어, 수경 재배하고 언뜻 생각하면 스마트 농법하고 이게 헷갈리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제가. 혹시 대표님 그 비닐하우스에도 어, 스마트 농법을 그 적용한 그 하우스인가요?
아니, 스마트 농업은 저는 아직은 초기 투자에 비해서 거기서 나올 수 있는 농산물이 그 소득 금액이 일천하기 때문에 그 고비용을 들여서, 어?
네. 네네. 네네. 음, 음, 네네.
하는 거는 좀 무리가 있다.
그래도 뭐 대표님 비닐하우스에서 습도라든지 양액을 주는 시간이라든지 이런 거는 기계화가 돼 있지 않은가요?
아, 그런 거는 자동화돼 있죠.
아, 예, 예. 그러면 스마트 농법이라는 거는 결국은 충분한 돈이 있다면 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다면 굳이 할 필요가 없다 이런 얘기네, 그죠?
예, 저는 권하고 싶지가 않아요, 아직은.
네. 스마트 농법으로 이렇게 수경 재배하는 데가 좀 있긴 있습니까?
뭐, 그게 이제 정부에서 지원 사업도 해주고 그러니까 했는데, 받아서 했던 사람들이 거의 다 실패해가지고, 그냥 일종의 이렇게 전시용으로는 가능할지 몰라도, 실제 소득과 직결되는 데는 한계가 있다.
음,
예.
네.
뭐 스마트팜에 길러서 일반 수경재배 기른 거 백 원인데 뭐 이백 원씩 사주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생산성은 조금 높일 수 있을지 몰라도, 그러나 결국은 농산물을 암만 많이 기르고 잘 길러도 시장 가격에서 어느 정도 보장이 돼줘야, 예, 그런 투자가 가능, 어, 할 수가 있겠죠.
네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은 그림의 떡이다.
네. 네.
어, 그래서 누가 한다 그러면 저는 말리는 쪽입니다. 돈이 많든 어떻든 이 투자 대비 가성비가 해야 되는데 가성비가 마이너스로 나오면은 할 수 없는 거죠.
<laughs> 네. 네네네. 네네.
그런 투자는 바보가 하는 거죠.
네. 대표님께서 기르는 상추 있잖아요. 이건 수경재배를 하면 줄기를 물에 담궈 놓고 이렇게 생산하는 건가요?
아니죠. 수경재배라는 거는 모든 작물에 과채류가 됐든 근채류가 됐든 양분을 빨아들이는 거는 뿌리를 통해서 올려요.
네. 네. 음, 음.
토양에서도.
네네네.
그걸 통해서 잎에서 광합성을 통해서 열매를 맺기도 하고 성장 활동을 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뿌리가 중요하죠. 우리가 이제 그 근권부라고 얘기를 해요.
네.
뿌리 쪽.
네네. 네네.
그러니까 근본부의 양분이 토양과 유사한 양분으로 배합이 돼 있다면은 뿌리는 편하죠.
음, 음, 음,
땅에서는 양분 차서 뿌리가 자꾸 길게 나가려고 그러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런 활동할 필요가 없잖아요.
음,
편하게.
음,
근데 편하게 자라니 생산량도 좀 높아지고 또 거기서 자란 과채류나 결과물도 좋아지고.
네네. 그러면 생산 주기는 어떤가요? 좀 더 짧아지나요?
모든 식물들은 자기가 종자를 맺어서 종 번식을 하기 위해서 성장 활동을 해요.
네. 네네.
그 가을 되면 낙엽이 지고, 그 얘기는 환경이 나쁘면은 빨리 이 세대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네. 네. 네네.
그런 본능적인 게 다 숨어 있어요.
음, 네네. 네네.
근데 토양에서는 자기 뿌리가 이렇게 뻗어나갈 수 있는 한계가 있잖아요. 그 주변에 양분 빨았는데, 그러면은 빨리 종자 번식을 하려고 소위 상추가 꽁다리가 쓰죠.
네.
근데 수경재배는 양분이 풍부하니까, 예?
네.
할 수 있는 데까지 잎을 만들려고 애를 써요. 그러니까 더 많이 따죠.
네. 그러면 한 일 년 지나면 상추 그 뿌리 같은 걸 다 교체를 하나요?
일 년씩 상추를 키우는 거는 무리고 잎에 한계가 있어요.
음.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잎 때문에 이제 야, 체력도 약해졌으니까 빨리 이 세대를 만들어야 되겠다 하는 그 센서가 작동이 돼가지고, 그럼 새로 씨를 뿌려서 또 새로운 또 상추를 심어야죠.
네, 네, 네. 네. 대표님께서는 귀농하신 케이스잖아요.
예.
귀농을 잘 하셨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삼십 년 가까이 하고 있으니까 좋은 선택을 한 거죠. 농업을 하나의 직업군으로 생각하면 농업 경영이라는 측면으로 보면은 재배와 어떤 상품화시켜서 시장과 이런 것이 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이걸 육 차 뭐야 산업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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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생산과 재배, 그 다음에 그걸 상품화시키는 과정, 그 다음에 어떤 타겟 마켓을 갖고 갈 거냐 하는 유통, 그걸 다 하기가 어렵죠.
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중간에 상품화시키고 그 유통하는 과정을 농협이라는 이제 조직이 있잖아요.
음, 네.
아, 이런 쪽을 활용하는 것이 이제 좋은데, 농협에서 그 역할을 충분하게 다 못 해주고 있는 게 현실이에요, 사실은.
네, 네, 네.
농업인은 생산만 하면 되는데 시장까지 다 해야 되니까.
네, 네.
암만 많이 재배를 해놔도 팔리지 않으면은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네. 쉽게 말해서 농업도 이제는 경영이라는 얘기잖아요.
그건 농업 경영이에요.
네.
그러니까 농사라고 하면 관행농업을 얘기하는 거고, 농업이라는 업이라는 건 상업, 뭐 공업 다 이렇게 해서 분류를 하면은 업이라는 거는 경영이 맞아요.
네. 네. 네.
귀농을 하든 뭘 하든 자세가 중요하다. 예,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그냥 어설프게 뭐 남의 얘기 듣고 이렇게 하는 것은 저는 말리고 싶고, 예, 그래서 제 인생인데, 제 경우 한 삼십 년 했는데 제가 아직도 한 십 년 더 하려고 하니까, 예, 올해 일흔여섯인데요.
네. 어.
예, 예, 준비하고 있는데, 어, 청년퇴직 없잖아요.
네.
예? 그래서 자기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직업이 되기도 하고 실패한 직업이 되기도 한다, 이렇게, 예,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예, 아이고, 부족했는데.